일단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평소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일 것입니다. 책을 읽거나 운동을 꾸준히 하거나 목표를 세우는 등 자신의 삶에 애착이 있어 남들보다 열심히 사는 분들이죠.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다는 걸 저와 여러분 모두는 압니다. 바로 꾸준함이죠. 나름 열심히 했는데도 성과가 안 나오네. 아, 힘들고 지쳤어. 포기할까? 아니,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해낸 거지? 어떻게든 발버둥 치려고 수많은 동기부여 영상을 보지만 더 노력해라, 목표를 노트에 적어라, 매일 아침 소리내어 읽어라, 이런 뻔한 얘기들 뿐 그 무엇도 몇 년을 꾸준히 할 수 있게 만들어주진 못했잖아요. 저도 다 해봐서 알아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꾸준함을 밥 먹듯이 쉽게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 먼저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 말미에 이야기를 토대로 여러분께 중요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이야기를 토대로 방법을 이끌어낼 텐데요. 끝까지 보신다면 2, 3년은 벌어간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나는 고산지대를 여행하던 중 헐벗고 단조로운 황무지를 지나가게 된다. 나무라고는 없는 땅 위로 견디기 어려울 만큼 세찬 바람이 부는 곳이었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놓고 경쟁하며 서로 다투었다. 희망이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나는 우연히 양치기 한 명을 만난다. 그의 이름은 엘제아르 부피에. 그는 매일 100개의 도토리를 골라 정성스럽게 심는다. 알고 보니 그는 3년 전부터 이 황무지에 홀로 나무를 심어왔다고 했다. 55인 그는 아내와 아이를 잃고 고독하게 살면서 나무가 없어 죽어가고 있는 땅을 살리고자 나무를 심고 있다고 했다. 시킨 사람도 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는 왜 묵묵히 나무를 심는 것일까? 32년 후 두 번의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어지러운 가운데 부피에는 여전히 나무를 심고 숲을 지키고 있었으며 부피에가 87세가 되던 해 나는 그를 마지막으로 만나게 된다. 황무지였던 마을은 물소리가 끊이지 않고 채소밭에 채소가 가득했으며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고 함께 일구어 놓은 새로운 마을이 되어 있었다. 나는 위대한 혼과 고결한 인격을 지닌 한 사람의 끈질긴 노력과 열정에 감동을 받으며 부피에게 큰 존경심을 품게 된다. 이 글은 장지오노의 나무를 심은 사람에서 발췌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에이, 이야기니까 그게 가능한 거 아니야? 현실에선 턱도 없죠. 라며 한계를 긋고 시도조차 안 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지금부턴 이딴 말들 다 쏙 들어가게 해드릴게요. 한계? 한계라는 건 내가 정한 그것이 나의 한계야. 정하지 않는다면 한계는 없어. 자다브 파잉. 그는 인도 북동부 아삼주에 살고 있는 촌부였습니다. 그곳에는 브라마푸트라 강에 둘러싸인 마줄리 섬이 있는데 몬순에 홍수가 일어나는 탓에 해마다 모래톱이 생겨나는 그야말로 척박한 땅입니다. 1979년 16살 파잉은 강물이 범람하는 것과 동식물을 보호해줄 나무가 없어져 무수히 많은 야생동물들이 죽어가는 광경을 목격하고 섬을 살려내야겠다고 결심하게 됩니다. 산림부를 찾아가 나무를 심어달라고 요청하고 애원해도 그곳은 나무가 자랄 수 없는 곳이란다 라며 거절당했습니다. 그는 거절당했지만 자신의 결심을 지켜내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지금 내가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를 고민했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학교를 자퇴하고 자신의 마음을 다잡기 위해 황량한 모래톱에 오두막을 지어 혼자 살기 시작했습니다. 파잉은 매일 묘목을 들고 가 한 그루 한 그루 나무를 심었고 그렇게 12년이 지나자 숲을 이루고 나무가 빽빽해지자 야생동물들이 들어왔고 100마리가 넘는 코끼리는 3개월간 머물고 벵갈호랑이도 올 정도가 되었습니다. 파잉은 처음 시작은 힘들고 고된 일의 연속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씨앗을 얻고 숲 자체적으로 자연의 순환을 보여주며 시간은 단축되고 성과는 점점 커졌다고 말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1년에 1,000만 원씩 30년을 모아야 3억을 모으는데 어떻게 집을 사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성과의 복리 프레임을 몰라서 하시는 말들입니다. 성과의 복리 프레임 이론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개념도 너무나 중요해서 이 한 가지만 알아도 쉽게 포기하지 않고 결심을 지속할 수 있으며 남들보다 2년은 앞서가는 생각 프레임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파잉의 숲은 38년 후 여의도 면적의 2배까지 커졌고 대통령의 문화훈장은 물론 현재 포레스트맨이라는 칭호도 얻게 되었습니다. 그의 꿈은 마줄리 섬 전부를 숲으로 가득 채우는 거라고 말하며 자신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숲이 커질수록 사람들의 이기심에 의해 나무가 또 베어나갈까 걱정하며 나무를 자르고 싶으면 자기를 먼저 자르라고까지 말하며 자신의 결심의 결과들의 애착을 보입니다. 파잉과 우리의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우린 왜 조금 하다 포기하고 조금 하다 질려버릴까요? 숲을 일군 그에게 배운 비법은 바로 체화입니다. 그렇게 포기하고 실패했으면서 아직도 본인의 의지력과 꾸준함을 믿으세요? 저도 제 의지력을 안 믿어요. 인간은 좀만 하면 쉬고 싶고 재밌는 게 있으면 시선이 가고 하나의 오랜 시간을 투자할 수 없게 만들어졌어요. 자, 몇십만 년 전에 수렵 채집을 하던 최초의 인간들이 그 당시에 하루에 할 일이 많았을까요? 남자들은 눈 뜨면 사냥하고 여자들은 눈 뜨면 요리하고 이렇게 단순한 일들 몇 가지만 하며 몇십만 년을 지내오니 현대의 우리에겐 단순한 일들을 하는 유전자만 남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인의 삶을 보세요. 하루에 하는 일이 어림잡아 수백 가지는 될걸요? 눈 떠서 카톡 확인하고 씻고 집안일하고 화초에 물 주고 회사 가서 수십 가지 일을 처리하며 몇십만 년을 단순하게 살아온 우리의 뇌가 현대의 이런 삶을 견딜 수 있겠어요? 그래서 뇌에서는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과부하 걸리지 않게 회피하는 겁니다. 그럼 인간은 목표를 못 이루나요? 업적을 남긴 사람들이나 주변에 대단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그들에겐 이런 일들이 마치 몸에 밴 듯이 습관처럼 하고 있는 게 이제는 보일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양치하듯 그들에겐 매일매일 자신이 정한 것을 체화했기 때문에 뇌에서 이질적이지 않게 느끼고 부담 갖지 않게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것이죠. 목표를 미친 듯한 꾸준함으로 이뤄내는 사람들의 비법이 체화라는 것을 알았는데, 그렇다면 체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말을 하다 보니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졌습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인간의 뇌는 오래 지속하지 못하니 이렇게 중요한 얘기를 집중력을 다 써버린 우리의 뇌에게 하기엔 너무 아깝죠? 솔루션 방법 영상을 올린 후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 바로 보지 마시고 차분하게 물 한 잔 드시거나 산책을 다녀오시고 보시면 좋을 거예요. 단, 핸드폰은 절대 하지 마세요. 그건 쉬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뇌와 눈에 피로감을 줘서 다음 스텝을 포기하게 만드는 결정적 원인이 됩니다. 여기까지 봤는데 포기하면 그냥 평생 포기하며 사는 거예요. 이젠 달라집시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